의사소통도 안 됐고.
우리 빡 집중하고 조용히 할까 게임을?
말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진짜 이번에 진짜.
그냥 의사 어.
오케이, 오케이.
후.
웃지 마. 웃지 말라고! <laughs> 웃지 말라고!
아, 나 눈물 난다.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말고.
너무 웃어가지고. 아.
<coughs> 진짜 이번에 두꺼비 집 내려야 돼, 이건. 여기 당장 달려가서 이번에 진짜 지면 두꺼비 집 당장 달려가서 내려. 이제 없어.
야, 도끼 들지 마봐. 도끼 구린 것 같지 않냐? 아, 근데
아니야, 도끼가 왜 구려, 형.
왜 좋지? 이게 신참 있을 땐 좋았는데 신참 없으니까 구린 것 같은데.
방금 건 우리 할머니가 들어도 그냥 턴종이었다 물결표.
아, 그런가?
아, 도끼 구린 것 같은데.
발톱이 또 별론가? 그렇게 말하니까 또 발톱도 별로부터 보이고.
이게 나도 지금 보면서 느꼈는데 도끼가
근데 비치 발톱보다 안 좋은 게 뭐 있어.
뭐 들고 갈 것도 별로 없긴 해. 그렇게 따지면.
<laughs> 이번에 지면 집 앞에 있는 전봇대 부시러 간대.
<laughs>
다음은 어디야? 한전까지 가려면 아직
한전.
한천가
멀었네.
아, 한전까지 갑니까?
범죄자 되는 거야.
생각해.
뭐 생각해? 토템이지.
왜?
<laughs> 아니 동전이야. 동전 77 안 할 거야?
아, 그니까 그거를 생각했을 때 사슬 맞았을 때 어떻게 될 거냐고.
사술 맞으면 토템 또 해야지.
그니까 그걸까지 생각하고 투템을 누르란 말이야.
<laughs> 그래서 탈취할 거야?
아니? 아, 이거 봐!
아! 아니 근데 도끼 들어도 똑같잖아.
도끼 들면 잡잖아요.
어? 다르네?
어, 다르네?
어, 조졌다 이거. 진짜 조졌다 이거.
동전 비치번개 쓸까 그러면? 진지하게?
아니 근데 요즘 누가 마이토 쓰냐 요즘 누가.
아, 그건 그래, 그건 그래. 방법이 두 개가 있어요. 트로그 동전 야정이랑, 아, 트동야가 훨씬 낫겠다, 이거는. 두 개 주고 다음 턴에 비치발톱으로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는.
네.
아, 이거 잘 생각하면 신비한 지능 썼다. 오케이, 오케이. 신비한 지능 썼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은데?
아, 알지. 알잖아. 내 설계 봤잖아. 형이 드라군 내라고 했으면 또 게임 터졌어.
아니 드라군 거기서 안 되지. 누가 돼.
형 내라고 할 거였잖아.
뭔 소리야.
웃지 말랬지, 내가. 이번에 웃지 말고 진지하게 가잖아, 이거는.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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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색하자 정색.
정색으로 가, 이건 진짜.
개정색해야 이거.
나 이번에 진짜 진지해.
오케이.
야, 이건 진짜 에이.
왜?
여기서 혼자 쓰 이렇게. 어쩔 건데.
둘이 언제 한번 폭풍 가서 초갈해주면 안돼? 아니다, 그냥 평생
또가리요?
<clears throat>
형 뭐 히오스 할 줄 알아요?
데리고 같이 방송하면 안돼?
잘 못해.
비블쌈프.
그럼 안 해. 사술이 있을 거야. 근데 그걸 예상하고 낸 거야.
하나 더 있으니까.
그렇지. 두 번째 돌아고는 막을 수 없을 테니까. 그리고 실수했어. 때리고 했어야 되는데 이 천토를 아껴놓은 거? 상대방 굉장히 후회할 만한 행동이죠.
<clears throat>
저 플래티넘이에요. 오케이. 재밌게 하는 게임. 혼수차 한번 뽑을까요?
뽑자.
그래?
뽑으면 끝났다.
아.
아! 아니야, 그래도 우리가 뽑으면 돼.
그래도 혼수차 뽑으면 돼. 그래도 뽑아도 돼. 지금 뽑자.
뽑자! <laughs>
왜요?
아니.
빨리 말해요. 얘기해봐. 아, 들어줄게.
뭐 해야 되지?
지금 그걸 나한테 물으면 어떡해. 이건 당연한 거잖아, 이거는 형.
어? 뭔데? 뭐 할 건데? 빨리 해, 그러면.
빨리 하는 게 아니라 고민을 하는 거잖아.
<laughs> 당연한 건데 왜 거기래?
당연하지만 고민을 하라고 했지, 내가 분명히.
탈로스 번화온소차 하자.
탈로스 버나 혼수차가 어디 있어?
탈로스에다 번화를 쓰자는 거잖아.
<laughs> 아, 여기다!
<laughs>
아, 미쳤나봐. 아, 이거는 한 턴 볼게요.
아니 왜?
한 턴 보자. 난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굳이 억지로 정리할 필요 없어, 형.
아, 근데 그 말도 맞네. 오케이, 인정. 인정.
상대방이 어그로 덱도 아니고 컨트롤 덱 미러전인데 필드 잡고 하는 게 낫지.
<coughs>
형 지금 멘탈 나가신 것 같은데 제가 좀 잡아드릴게요, 이번에.
아니야, 나 안 나갔어.
그래?
어. <laughs>
여기 들어간다?
잘했어, 나이스.
바보. 앞으로 먼저 때리고 해라.
아니 이거 진짜 이상하게 한 거네, 근데 상대?
그래, 이상하게 했어, 이건.
왜 이렇게? 뭐야?
어?
잘했어?
게이드!
뭐야, 배가는? 이거 뭐야, 이거? 탈로스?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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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좋아 근데 이거?
좋아.
좋았나?
안 좋아? 얘는 혼수차로 잡을 수 있잖아, 이렇게.
아, 쟤가 안 잡혀.
여기, 왜?
안 잡혀.
5댐에 비치번개 쓰면 되잖아. 안 잡혀.
어? 비치번개 말고 무기랑 번화를 써. 지렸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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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4, 5, 6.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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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럼 이거 못 잡아.
못 잡지.
그럼 어떡해?
그것까지 잡으려고 했어?
욕심이야?
좀 심하지, <laughs> 그것까지 잡으려고 하고 좀 심했지.
<laughs> 혼자 먼저 써야 돼.
어.
어디 땄어?
아, 똑같잖아요.
아니야! 아, 달라!
왜요? 얘로 이거 어차피 쳐야 돼요, 이거.
아니, 4뎀이잖아, 얘는.
근데 아, 이거?
얘 6이잖아, 피.
아, 이거 당연히 여기다 쏠라 그랬지, 이거는.
아니, 너 이랬잖아, 막.
아, 뭔 소리야. 아, 형, 내 바본 줄 알아?
아! <laughs> 거짓말.
아, 진짜 억울하다.
아니, 뭐가 니가.
말하지 마. 앞으로 그런 멍청한 말 하지 마. 내가 진짜 그럼 차라리 내가 당할게.
니가. 아니, 너가 왔다 갔다 했잖아.
아, 그냥 내 수전증이 있어서 그래. 수전증이 그렇게 하는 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게임 하도 많이 해봐. 아, 오반데, 이거?
<gasps> 뽑았어!
이거 왜 보지도 않고 돼, 이거.
했지.
계열받네.
이겼어, 근데 이거.
그래, 알아.
야정. 안 치는 것도 생각할 수 있나?
아니, 생각하지 마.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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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아니야, 그냥 정리하자, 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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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리하자, 정리하자. 생각할 수 있나 물어봤어.
여기 방금 잘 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둘이서 동시에 노래 부르는 건 안 해봤는데.
와, 할만해.
괜찮아.
아이야 때문에 할만해.
아이야 때문에 괜찮아.
아이야가 지금 미쳤어.
사수를 하나 빼가지고.
토템해. 아, 토템 말고 토템 골렘해.
아니지, 토골해야지. 범폭 같은 것도 태화도 다 썼고, 태화 다 썼고.
그냥 다 올인해, 올인.
그래서 먹방 언제님 2,000원 감사합니다.
5, 8, 12, 19.
맛있는 피자, 게살 피자. 둥둥따 둥둥둥둥둥둥 피자, 둥둥둥둥둥 피자. 맛있는 예예예
하, 저 자식이 자꾸 뽑고 상상도 못했다 하네.
게살 피자.
아직 안 줬어. 아직 안 줬어. 아직 안 줬어. <laughs> 아직 안 줬어.
알아.
어디대?
여기다 해야지.
그래.
아니야, 근데 여기다 하면 교환비가 좋아.
아니야. 똑같아. 옆에네.
이것도 되잖아요.
그거다? 그거 본체 치려고?
지금 데미지 누적 시키는 것도 의미가 있거든.
아, 근데 쟤네들이 3뎀짜리들이라 무시 못하는데.
얘는 이거 잡으면 돼, 그러면.
그래?
그렇게 손해는 아니야.
하자. 그래. 토템 토템 되나? 토템 토템도 되지. 토템 토템 2코 다 돼, 다 돼.
토템, 토템, 2코, 6코 다 돼, 다 돼, 다 돼.
다 할 수 있네. 다 할 수 있네.
6, 6, 7, 8, 9야, 딱 돼.
일단
토템
현지송 목소리
토템해.
먼저.
극혐이다.
<clears throat>
패러디냐?
여기다 넣자, 그러면. 명치 칠게요, 저.
오케이. 치고 치고. 오케이.
여기에.
오케이. 그래, 그래. 어, 거기. 이겼다. 와, 이거 이겨? 100 안 나왔는데?
이겼지. 내 실력이 어떤데. 또 오른쪽으로 해봐.
우와! 잠깐만!
왜?
끝나? 죽군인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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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뭐가 괜찮아?
비룡 있잖아, 비룡 있잖아.
아, 죽군이 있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혼수체 있어.
어! 7!
7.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난 가만히 있어. 아, 이거 불토 위치가.
이거를 여기다 먼저 쏴. 그러면 얘로 교환돼. 그죠? 얘로 교환되고, 아, 뭐, 킬각이 안 나와. 킬각이 안 나와. 킬각이 안 나와.
아.
킬각이 안 나와. 킬각이 안 나와. 그럼 여기다가 써. 여기다 쓰고,
거기다 쓰자. 거기가 베스트야.
여기다 써야 돼. 여기다 써야 돼. 열받네, 진짜. 아, 진짜 이거 아니잖아요. 아, 이거 한 대는 쳐야 되는데, 본체를. 아, 야, 진짜 한 점 부셔야 돼, 이번에 진짜.
야, 넌 쓰랄하지 마라. 파지직을 빼던가.
정리 다 되라, 다 해라.
이걸 졌다고?
아니, 이건 진짜 질 게 아닌데?
아, 누더기야.
아.
진짜 끝났어, 진짜로. 오!
뭐 오해요, 오늘.
가만히 써보다 혼전이 어디로 이사갔더라.
<laughs> 알디지. 죽었어.
12, 16, 17, 18. 아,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이거는 우리가 욕심 부렸던 것 같아, 사실. 막 있잖아.
뭐가 무슨 욕심?
전설을 찍으려고 하면 안 됐어. 근데 방종을 했어야 되는데 계속 한막 막 찐막 찐막 이러면서 우리 자신을 자꾸 속였잖아.
방종을 진작에 했었어. <laughs>
그게 과연 그러니까 가짜였잖아.
그럼 가짜였네. <laughs>
우리 진짜 솔직히 말해서 가짜였잖아. 우리 마음을 솔직하게 얘기해봐. 우리 진짜 가짜였어.
그럼
진짜인 척하는 가짜였다고.
이게 진짠가?
그치. <laughs> 이제는 진짜로 우리가 이메일을 해야 돼 왔어. 이건 진짜로 딱 여기서 지면은 또 깔끔한 것도 뭐냐면 별이 딱 하나야. 진짜 마무리하는 것도 웃으면서 할 수도 있어. 그치? 그래서 저도 손해는 아니야. 그냥 뭐 내일 하고 뭐 그러면 되니까.
하자. 아,
이젠 진짜 솔직할게요. 진짜 솔직하게 사실 별 하나 되면 난 미련도 없어.
솔직하게 하자.
별 하나 되면 별 하고 싶지도 않을 것 같아.
깔끔하네.
안 돼요. 하나가 원래 시작할 때 하나잖아요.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아, 진짜, 씨.
<laughs>
아, 나 파지직 때문에 진짜 미쳐버리겠네.
핸섬가이님 가시기 전에 따효니 마이크 관련 컴퓨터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이 형도 몰라요.
제가 더 못 만져요.
제가 이 형 거 맞춰줘요, 맨날.
뭔 소리야? 그건 아니지. 근데
그 정도로 내가 좀 더 잘한다.
내가 기계를 못 만지는 건 맞아. 와, 이거 본체 되게 멋있네.
간지나죠? 진짜 멋있는 걸로 샀어요. 모니터는, 아예, 뭐야, 본체는 무조건 그거지.
본체 왜 이렇게 멋있냐 이거?
본체는 무조건 디자인이지.
뭔데? <clears throat>
거짓말님 2,000원 감사합니다.
아니, 파지직 이거 말이 안 된다 근데. <laughs> 아씨, 이제 이해가 안 되네.
뭐야,
2시간 뒤, 형, 우리 다시 1급은 가고 끄자 진짜, 진짜.
아, 진짜 아니야. 진짜, 나 진짜 여기서 지면 진짜 끌 거야.
그건 진짜 가오 떨어진다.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이거 진짜 지면 더 이상 안 할 거예요.
그거는 가오가 너무 떨어져 그거는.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래. 아, 방금까지 딱 분위기 좋고 서로 웃으면서 할 수 있었는데, 이제 지면 진짜 서로 자존심만 상하고 하기 싫을 것 같아.
이제 원전 폭파하겠네.
야, 이 판 좋다. 느낌 좋다 이거.
트로고 토골인데 안 좋을 수가 있어요?
<laughs> 트럭 토골에 <laughs> 그렇네. 천토 차원도 좋아. 그치? 탈로스 차원.
쿨하게 이거 태아 써버릴게 진짜.
태화? 어? 아, 잠깐만, 아니네. 태화가 더 좋나? 태화가 더 좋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태화하고 차원문도 볼 수 있으니까.
그래.
왜인지 모르지만 오늘 운수 좋은 날
오케이.
영능?
영능 힐토.
같지 않음.
Not bad, not bad, not bad, not bad.
Not bad, not bad.
오늘 운수 좋은 날이라고요?
<clears throat>
아, 진짜 나 별 5개 갔을 때 나 진짜 설렜어 진짜로. 아, 어.
그치. 거기서 멈췄어야 했나봐.
아, 진짜 멈출걸. 괜히 까불었다가.
아, 7대! <laughs>
아니, 이게 탈로스까지 내면 돼.
아니 근데 아이야 문제잖아.
어. 그럼 파지지? 비치 번개 쪽으로?
비치 번개가 현실적이지?
진짜 현실적이야. 심폭 같은 거 생각해도 지금 해야 돼요.
이 판 이기고 별 2개 1개 2개, 날 밝을 때까지 반복.
아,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진짜.
<clears throat>
뭐야?
강아지가 뛰어다니는 소리 같다. 대단하네. 활동력이. 어디 갔어?
아, 저놈 또 언제 도망가가지고 형 다리 사이로 도망갔잖아, 여기로.
아, 그래?
맞아.
킁킁이 어디 갔어?
킁킁이 전기선 이거 끊으러 간 거 아니냐?
아, 이게 저기서 진짜 끊어먹는단 말이야.
<laughs> 이거 방송 종료시키려고 킁킁이 나가는 거 아니냐 이거?
<laughs> 졸려가지고 야, 잠 좀 자자 이제.
<laughs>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킁킁이 이거.
이건 어떨까?
7, 8, 13, 19딜까지 나오고 일단은.
8, 8, 10, 잠깐만.
안돼, 안돼. 딜 안 나와, 딜 안 나와.
7이어도 안 돼? 15, 20이잖아.
안돼. 안 된다고.
20이라고?
아,
20 안 되나? 아, 씨발.
3,000원 감사합니다.
한 판 하고 가서 자야겠다. 이제 11시인데.
누구야, 황장이?
어떻게 할까?
아, 어떤 돌창놈이 <laughs> 12시간 방송해갖고 배당 한번 받아보겠다고. 내가 미쳤지.
너냐?
예.
<laughs>
요거 때려놓는다.
왜?
용숨결 물약.
처음으로 있는데?
따효니 찐막 믿으면 내가 사람이 아니다 다음부터.
이거 때리고 쓰면 박살나요, 형.
이 판 지면 그냥 발전소 폭발시키고 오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똑같잖아, 그거는.
아니죠.
거 방송이나 하자.
이거 하면 때리고 못하죠. 아, 할 수 있구나!
블러드트레일.
아, 못하잖아, 때리고. 아, 할 수 있네? 아, 휴, 아무튼 다행이다. 아, 그러네, 그러네. 근데 이거 뭐 여기다 거냐? 아무튼 이득 봤어. 정리 안 당했잖아.
아, 그렇네.
어. 5. 아, 근데.
10, 11? 이거 어디?
쟤 또 왜 저기 올라갔어, 침대. 어?
끝났어.
진짜 타지직 부분만 편집해서
5.
11, 4.
영상 만들면 엄청 예쁘겠네.
<laughs> 야, 우리 이건 잘하지 않았냐?
블러드 트레일.
토템을 뽑아봐, 일단, 그러면.
우리 max damage는 잘했어.
알았어, 알았어.
Max damage는 잘했어. 아! 진짜 끝났다, 이건. 잠깐만. 2, 1 써야 되니까 3코스트니까 다 할 수 있나? 다 내도 되잖아, 맞지?
탄생, 탄생.
효니님 이번에는 우리 홍드로님한테 호스팅 꼭 해주세요. 맨날 배당 노리는 우리 홍로이님유.
아까 1댐.
아까 1대! 아까 1대! 아까 1대!
안돼 그만둬 멈춰. 지금 게임 끄면 1등급에 남을 수라도
아까 1대!
잠깐만.
혼소차!
있다고.
아, 혼소차로 뽑을 수 있었네. 그렇네.
말이 없네.
아니야, 아, 이거 욕심이잖아, 이건.
아니, 근데 안 쓸 이유도 없어.
그럼 번화를 정리하는데 써야 되지 않을까?
왜?
톡을, 이거 내야 돼. 이거 지금 이거 정리 필드 하나 놔야 돼.
와, 이거 정리해야 된다고?
정리하지 마. 그럼 정리하지 마?
나 모르겠어, 솔직히.
왜 정리하지 마?
나 몰라. 그러니까 나 용숨결이 없어.
왜 정리하면 안 되냐고! 왜 말해봐! 그런데.
그게 정리해도 돼.
아니야!
아,
나 못하겠어, 나 못하겠어.
왜 그래? 용숨결 없잖아.
아, 나 못 보겠어, 못 보겠어.
<laughs> 뭘 못 봐.
나 뽑았어, 100%야. 신복 뽑았어, 이거. 아껴야 돼, 이거. 용폭 아껴야 돼.
그래, 이거 괜찮아, 괜찮아, 형 괜찮아. 나올 수 있어.
뭐가 괜찮아.
아니, 나올 수 있다니까 봐봐.
영생을.
아직 몰라.
아! 아! 아!
파지직 스페셜로 하나 만들어도 되겠다, 진짜로.
아까 1댐이 너무 절묘했다, 진짜. 아, 아까 1댐.
아, 오케이.
아, 그래도 이겼네.
좋았어.
아.
목숨 한 번 연장했어. 목숨 한 번 연장했고.
아, 진짜.
킁킁아 어디냐? 아, 얘 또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저기 킁킁이. 형 킁킁이 잡아서 너.
잡아서 넣으라고? 야, 제발 가지마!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잡아. 엉덩이 잡고.
효니야 히노스 초갈 이벤트도 한대. 제발 둘이 초갈해라 제발.
아니, 엉덩이를 잡고 들라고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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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러드 트레일.
<laughs>
아, 진짜 너무 아파, 진짜로. 너무 아파.
아니면 죽음을. 둠해머를 위하여.
아, 진짜 너무 아파. 얘 또 나왔어.
나왔어?
아. 침대 밑에.
아, 또 나왔어?
내가 주먹이다.
아, 형 이거 봐봐.
아, 너무 아파, 진짜.
다쳤어? 안 다쳤네.
모르겠어. 근데 왜 이렇게 아프지?
안 다쳤네.
진짜 아파, 진짜로. 와.
난 또 다친 줄 알았네. 다치면 형 막 긁히고 진짜 긁혀요. 막 상처도 나고 막 그래.
너무 아프다. 와, 트동토 뭐야.
얘 잠깐만, 내 킁킁이 좀 데리고. 야, 킁킁아, 너 왜 그래?
하.
어? 왜 일목이 형한테 자꾸 그래? 어? 일목이 싫어?
아, 이렇게 잡아야 되는구나.
여기 엉덩이.
와, 이게 몸통을 잡으면, 이거 강아지 잡을 때 보통 몸통 잡지 않나? 와, 이게.
아니, 이게 다리를 안 잡으니까 다리가 놀 데가 없잖아.
아, 그래서 놀라서 애가 무서워서 이렇게 막 하는 거구만.
그래.
아. 와, 이거 <laughs> 미쳤네, 그냥.
와! 와!
본체 치워도 되겠다, 씨.
아니야, 적게. 제발.
<laughs> 질게 해주잖아, 질게 해주잖아. 얘 아까 많이 만났어, 내 아니야.
나가! 어? 아까 우리 별 5개였을 때, 나쁜 놈이.
건방진 놈. 개 아프네, 진짜.
전설 가는 거 보고 씻을라고 기다렸는데 1시간 전에 씻고 왔을 때 5성이었으면 좋겠다.
아니야. 지금 흐름 좋아요. 지금 흐름 좋아요.